여러분, 혹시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라면을 건강에 나쁜 음식, 죄책감 드는 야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의 생각은 180도 바뀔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는 이 세상 그 누구도, 특히 병원이나 식품회사에서 절대 말해주지 않는 라면의 충격적인 비밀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간 굳게 믿어왔던 라면에 대한 모든 상식은 사실 거대한 오해였습니다. 방부제 덩어리, MSG 폭탄, 살찌는 음식. 이 모든 부정적인 말들이 사실은 전혀 근거 없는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아셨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이 라면을 바라보는 시선을 완전히 바꿔놓을 단 하나의 진실을 공개할 겁니다. 잠시 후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만 하는 이유가 밝혀집니다. 지금까지 10년간 믿어왔던 상식이 무너지는 소름 돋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분들은 오늘 저녁 죄책감 없이 당당하게 라면을 끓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뒤바꿀 라면의 놀라운 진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생활 건강 분야를 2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종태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많은 분이 건강한 식생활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안타까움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라면이 가진 숨겨진 영양 가치를 알게 되어 이제 죄책감 없이 건강하게 라면을 즐길 수 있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반전입니다. 라면에는 방부제가 단 한 방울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유통기한이 6개월인데 방부제가 없다고? 네, 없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진실이죠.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수분 때문입니다. 미생물이 살아가려면 최소 12%의 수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먹는 라면의 수분 함량은 고작 4%에서 6%에 불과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물 한 방울 없는 사막에서 어떻게 생명체가 살 수 있겠습니까? 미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낮은 수분 함량 때문에 미생물이 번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건 화학 방부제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한 천연 보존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초코파이도 바로 이 똑같은 원리로 보존됩니다. 그런데 왜 유독 라면에만 방부제 덩어리라는 오명이 씌워졌을까요?
혹시 예전에 쥐 실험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라면만 먹인 쥐가 죽었다는 소문 말입니다. 많은 분이 이 이야기 때문에 라면에 독성이 있다고 오해하셨죠. 하지만 그건 라면에 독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단지 영양 불균형 때문이었습니다. 밥만 석 달 동안 먹여도 똑같이 죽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밥도 라면도 그 어떤 음식이라도 한 가지만 편식하면 우리 몸은 필요한 영양소를 얻지 못해 결국 병들게 됩니다. 이제 진실을 아셨습니다. 라면 방부제 걱정은 완전히 버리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이야기를 듣고 라면을 기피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라면에 대한 두 번째 반전입니다. 라면은 영양 균형이 생각보다 완벽합니다. 설마 그럴 리가? 하시겠죠? 제가 지금부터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양학에서 권장하는 건강한 식단의 비율은 탄수화물 60%, 단백질 20%, 지방 20%입니다. 이것이 우리 몸이 가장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황금 비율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먹는 신라면은 어떨까요? 약 500칼로리의 한 끼 식사 기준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이 거의 정확하게 이 황금 비율과 일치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라면 한 개가 한 끼 식사로 이렇게 완벽한 영양 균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라면 한 개에는 칼슘이 무려 140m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건 우유 한 잔에 들어있는 칼슘 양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뼈 건강에 좋다는 우유만큼이나 칼슘이 풍부하다니 정말 예상 밖의 결과 아닙니까? 게다가 라면의 면이 노란색을 띠는 이유 알고 계셨나요? 바로 비타민 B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B는 우리 몸의 에너지 생성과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제가 한평생 연구해온 결과 비타민 B가 부족하면 입안이 헐거나 피부 트러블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렇게 필수 영양소까지 갖춘 라면, 이게 과연 우리가 정크푸드라고 불렀던 음식일까요? 아닙니다. 제대로 된 균형 잡힌 한 끼 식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라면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세 번째 반전입니다. 라면이 나트륨 때문에 나쁘다고요? 그럼 다른 음식들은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라면 한 개에 들어있는 나트륨은 약 1400mg입니다. 생각보다 많네 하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음식들과 비교해보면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는 초밥 1인분의 나트륨은 무려 2000mg입니다. 라면보다 훨씬 많죠? 갈비탕은 어떻고요? 2500mg에 달합니다. 김치찌개도 2000mg 훌쩍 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가장 충격적인 건 바로 칼국수입니다. 칼국수 한 그릇에는 무려 3000mg 넘어가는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라면의 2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그런데 왜 유독 라면만 나트륨 때문에 온갖 비난을 받아왔을까요? 초밥 먹지 마라, 칼국수 건강에 나쁘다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안 들어보셨죠? 라면만 억울하게 누명을 쓴 겁니다. 물론 국물을 다 드시면 나트륨 섭취량이 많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국물을 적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다른 음식보다 훨씬 건강하게 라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필요한 성분을 현명하게 조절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반전입니다. MSG 때문에 몸에 해롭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라면 스프는 멸치와 다시마 같은 천연 재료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듭니다. 합성 MSG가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멸치와 다시마는 한의학에서도 인정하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멸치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다시마는 몸속에 쌓인 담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제가 겪었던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도 50대 초반에 갑자기 몸이 무겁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었죠. 그때 식단 관리에 신경 쓰면서 멸치와 다시마로 우려낸 국물을 꾸준히 먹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 기능이 훨씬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좋은 천연 재료로 만든 스프가 과연 해로운 음식일까요? 천만에요. 이것은 건강식품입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반전 모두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라면에는 방부제가 없고 영양 균형이 완벽하고 나트륨은 다른 음식과 비슷하며 MSG도 천연 재료 기반입니다. 그럼 이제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라면은 건강식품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지난 10년, 20년 동안 라면이 나쁘다고만 생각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라면만 먹으면 당연히 나쁩니다. 어떤 음식이든 한 가지만 편식하면 우리 몸은 필요한 영양소를 얻지 못해 영양 불균형이 옵니다. 둘째, 국물까지 다 마시면 나트륨 과다가 됩니다.
이는 라면뿐 아니라 모든 국물 요리에 해당하는 이야기죠. 셋째, 튀긴 라면을 매일 먹으면 지방 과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라면 자체가 아니라 라면을 먹는 방법이었던 겁니다. 올바르게 먹으면 라면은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먹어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매일 드셔도 괜찮습니다. 집중하세요. 라면을 완벽한 건강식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첫째, 달걀 하나를 꼭 넣으세요. 라면에 부족할 수 있는 단백질이 달걀 하나로 완벽하게 채워집니다. 달걀은 우리 몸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를 갖춘 최고의 식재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 역시 바쁜 아침에는 삶은 달걀 2개와 간단한 채소, 그리고 물 한 잔으로 아침 식사를 해결하곤 합니다. 둘째, 채소를 넉넉하게 넣으세요. 파, 다시마, 청경채, 양파, 버섯, 심지어 김치도 좋습니다. 채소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을 풍부하게 보충해줍니다. 특히 파는 몸의 기운을 돕고 다시마는 몸속의 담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끓는 물에 파의 시원한 향이 퍼지면 그 자체로 라면의 맛과 향이 한층 더 깊어집니다. 셋째, 순두부를 넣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순두부는 열을 식히고 몸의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또한 순두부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라면의 영양 균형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순두부가 나트륨의 흡수를 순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라면 조합입니다. 국물이 한층 부드러워지고 몽글몽글한 순두부의 식감이 더해져 마치 고급 요리를 먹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넷째, 국물은 반만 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나트륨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면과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깔끔하게 남겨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처음에는 아쉬울 수 있지만 곧 익숙해질 겁니다. 우리 몸을 위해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는 거죠. 다섯째, 스프는 23만 넣으세요. 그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요즘 라면 스프는 맛이 워낙 강해서 23만 넣어도 충분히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완벽한 영양 균형, 적절한 칼로리, 적정한 나트륨 섭취로 라면이 건강식품으로 변모합니다. 매일 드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합니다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건강하게 드시는 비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첫 번째 비법, 식초 한 스푼을 넣으세요. 라면에 식초?
네, 맞습니다. 식초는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한 식재료로 사용됩니다. 식초는 세 가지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식초의 칼륨 성분은 체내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청소부처럼 나트륨을 싹 배출해주는 것이죠. 둘째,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라면의 탄수화물이 급격하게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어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합니다. 당뇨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소화를 돕습니다. 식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밀가루 소화를 훨씬 편하게 만듭니다. 저도 나이가 60대에 접어들면서 소화력이 예전 같지 않을 때가 많은데 이때 식초 한 방울의 위력을 절실히 느낍니다. 식초 한 스푼만 넣어도 라면이 건강식을 넘어선 약식처럼 변모합니다. 두 번째 비법. 유기농 재료로 만든 라면을 선택하세요. 요즘에는 유기농 라면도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밀가루도 유기농, 스프도 천연 재료, 심지어 면도 튀기지 않은 건면 제품들이 많습니다. 유기농 라면의 장점이 뭘까요? 첫째, 화학 첨가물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몸에 불필요한 성분들을 최대한 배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밀가루의 질이 훨씬 좋습니다. 농약 걱정 없이 더욱 깨끗하고 영양소도 풍부한 밀가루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스프가 정말 천연입니다. 합성 조미료가 아니라 진짜 멸치, 진짜 다시마, 진짜 야채로 만듭니다. 가격은 일반 라면보다 조금 비쌀 수 있지만 우리 건강을 생각하면 훨씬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소화 기능과 면역력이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유기농 라면을 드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세 번째 비법. 들기름이나 참기름 몇 방울을 넣으세요. 한의학에서는 좋은 기름이 몸에 윤기를 주고 장을 부드럽게 한다고 봅니다. 특히 들기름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라면을 끓인 후 마지막에 들기름 몇 방울을 또르르 떨어뜨려 보세요. 라면의 튀김 기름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좋은 기름으로 바꿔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고소한 향은 덤이죠. 네 번째 비법. 생강 조금을 넣으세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특히 추운 겨울에 라면을 드실 때 생강을 조금 넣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알싸하면서도 개운한 생강향이 라면의 풍미를 더욱 살려줄 겁니다. 이렇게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 라면보다 훨씬 더 건강합니다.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며 소화를 촉진하고 화학 첨가물은 제로, 거기에 좋은 기름까지 보충됩니다.
이 정도면 완벽한 건강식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라면 선택도 중요합니다. 라면 뒷면의 영양 정보를 꼭 확인하세요. 포화 지방이 낮은 제품을 고르시고 나트륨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역시 건면입니다. 튀기지 않았기 때문에 지방 함량이 훨씬 적습니다. 요즘은 건면 종류도 정말 많고 맛도 일반 라면 못지않게 좋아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건면을 즐겨 먹습니다. 가능하면 유기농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 반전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이 라면이 소화에 나쁘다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반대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고 속이 안 좋을 때 라면을 얼큰하게 끓여 먹어보세요. 뜨겁고 얼큰한 국물이 위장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저도 가끔 과식으로 속이 더부룩할 때 라면 한 그릇이 오히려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경험을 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얼큰한 맛은 기운을 소통시킨다고 봅니다. 물론 밀가루 소화가 원래 어려운 체질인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오히려 속이 편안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것 또한 라면에 대한 놀라운 반전이죠. 라면이 소화제 역할까지 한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 우리는 라면에 대한 10년간의 오해를 풀고 놀라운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첫째, 라면은 방부제가 없고 영양 균형이 완벽하며 다른 음식과 비교해 나트륨 함량도 크게 다르지 않은 건강식품입니다. 둘째, 달걀, 채소, 순두부를 넣고 국물을 반만 마시는 것만으로도 라면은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셋째, 식초, 유기농 라면, 들기름, 생강을 추가하면 어떤 건강식보다 훨씬 뛰어난 웰빙식으로 변모합니다. 이제 오늘 당장 라면을 끓여 드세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드셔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몸이 먼저 알아챌 겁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